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제리멘토입니다. 취업에 있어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모두 중요한 자료이지만 무엇이 더 서류 전형에 큰 영향을 미칠까요? 학력, 경력 등과 같이 지원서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가 있는 이력서일까요? 아니면 지원회사가 여러분에게 질문한 내용에 대해서 이거 여러분의 주관적인 생각을 기술한 자기소개서일까요? 이 지원회사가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력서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즉, 서류 전형 합격에 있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력서 내 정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이 이력서만 중요하고 자기소개서는 중요하지 않아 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둘 다 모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력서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한 가지 질문을 더 하시겠죠? 이 공기업은 그리고 사기업 중 일부는 블라인드 채용을 제도로 적용하고 있는데도 이력서와 자기소개 중 이력서가 더 중요한가요? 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 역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력서가 더 중요합니다 와 같이 의견을 드립니다. 그 주요 원인은 뭐냐면 그 영상 초기에 말씀을 드렸듯 이력서에는 이 객관적인 정보를, 자기소개에는 주관적인 정보를 기재하기 때문인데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어떤 지원자께서 이력서의 어학 자격증란에 OPIc Advanced Low를 뜻하는 AL이라고 입력을 하면 심사위원은 직관적으로 지원자 영어 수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AL이면 어느 정도 영어 수준인지, 또 이를 위해 어느 정도 노력해야 하는지 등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자기소개서는 어떨까요? 제가 챗GPT도 사용할 겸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예도 만들 겸 챗GPT에게 다음 질문에 대한 자기소개서 작성을 요청하였습니다. 삼성전자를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해 주십시오. 즉, 삼성전자 자기소개서 1번 질문인데요. 제가 여기서 이제 마케팅이니까 이 마케팅 직무에 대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자기소개서를 써줘 라고 했더니 짜잔 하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어떠세요? 깊이는 많이 부족하지만 일반적인 수준의 자기소개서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요. 사실 여러분 이 자기소개서를 읽으면 뭔가 잘 쓴 것 같긴 한데 되게 부족하잖아요. 여러분들 중에 한 80% 아니면 90%는 이렇게 자기소개서 쓰십니다. 이처럼 자기소개서만을 가지고 이 지원자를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지원자가 어떤 지원동기에 어떤 경험을 실제적으로 가졌는지도 알기도 어렵고, 대필을 했는지, 첨삭을 얼마만큼 받았는지, 또는 지금처럼 챗GPT를 통해 작성했는지 정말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서류 전형에서 또는 직무 적합성 평가에서 자기소개서도 중요하지만 더 많은 비중을 가지고 판단한 것은 이력서 내 정보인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이렇게 또 물어보실 수 있겠죠. 그렇다면 뭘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최종 합격을 위한 첫 관문에 통과하기 위해서, 이 서류 전형에 통과하기 위해서는 이력서 내 지원 직무와 관련 내용이 있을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만 합니다. 첫째, 지원 직무를 깊게 이해하셔야만 해요. 어떤 업무를 하는 거지? 어떤 지식과 기술이 필요하지? 어떤 행정적 특성이 필요하지와 같은 내용을 철저하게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이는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도 도움이 돼요.
둘째, 지원 직무 관련 전공을 많이 듣고 가급적 학점도 잘 받으세요. 제가 생각하기에 적어도 B뿔 이상은 되어야만 합니다. 셋째, 지원 직무 관련 대내외 활동을 하세요. 학교 전공 프로젝트, 학부 연구생 등 지원 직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활동을 진짜 마구마구 하십시오. 딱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 이상도 이하도 이 서류 전형에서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이력서가 중요하다고 자기소개 작성을 등한시 하지는 않으시겠지만 자기소개서 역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작성을 해주세요. 모든 내용을 지원 직무와 관련 있는 것으로 무리하게 채우기보다는, 그리고 챗GPT와 같이 근거 없는 좋은 말들의 향연이기보다는 내 삶의 목표가 무엇이고 그 목표에서 지원회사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내가 어떤 삶에 대한 원칙이 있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근거를 가지고 잘 작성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정말 내일부터 출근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제리멘토였습니다. 안녕.